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케일입니다. 이번 시간의 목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곡괭이로 내리치면 사운드가 발생하게 되는데, 이 사운드를 각각의 객체들이 관리하는 게 아니라 사운드 매니저를 만들어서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체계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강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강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빈 객체를 하나 미리 만들어 둘 거예요. 이 빈 객체의 이름을 사운드 매니저라고 지어주십시다. 사운드 매니저. 그리고 이 빈 객체를 위해서 스크립트를 하나 짜줄 건데, 이 스크립트의 이름도 사운드 매니저라고 해줍시다. 이제 이 스크립트를 실행시킬 겁니다. 비주얼 스튜디오를 켜줍시다. 자, 우선 저희가 여기서 해야 될 것은 변수 선언 앞서 이 녀석을 singleton화 시켜야 됩니다. Singleton. 싱글, 하나라는 뜻이죠. 두 개도 아니고 0개도 아니고 하나를 계속 유지시키는 겁니다. 프로젝트 내에서. 자, 이 singleton이 왜 필요하냐? 기본적으로 프로젝트 안에 여러 개의 씬이 있죠. 저희는 씬 하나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씬 하나만 사용하고 있죠. 근데 씬 이동이 이루어지면은 씬 1에 있던 모든 hierarchy에 있는 객체들이, 이 객체들이 싹 파괴가 됩니다. 그리고 씬 2에 있는 객체들이 새로 생겨나게 돼요. 이렇게 되면 사운드 매니저가 싹 파괴되겠죠. 그럼 다른 씬에서 사운드 매니저를 활용해서 사운드를 재생시키거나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오류가 뜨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 씬 이동이 이루어져도 파괴를 안 시킬 거예요. 이 사운드 매니저는. 그럼 씬 2에서도 관리할 수 있게 되겠죠. 씬 3에서도. 반대로 S2에서 씬 1으로 이동했다. 그러면은 새로 이제 S1, 씬 1에 있던 객체 또 생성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사운드 매니저가 하나 있었는데 또 생성돼서 두 개가 되어버립니다. 이걸 방지하기 위해 또 singleton을 사용하는 거예요. 기존에 있던 것만 살려두고 새로 생성된 건 즉시 파괴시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계속 한 개가 유지되겠죠. 어느 씬에 있던 계속 사운드 매니저는 살아남아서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매우 편리한 녀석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singleton화를 시켜주는 거예요. 살아서 계속 관리해줘야 되니까. 자, 그래서 어떻게 사운드 매니저를 singleton으로 만들어 주느냐? void awake, 이 녀석을 이용할 겁니다. awake. 이 awake도 start처럼 가장 먼저 실행되는 녀석이에요. 근데 뭔 차이냐? 이 녀석은 객체의 생성 시 최초 실행, 그리고 이 녀석은 매번 활성화되면 실행해요. Set active로 false true 주면은 비활성화됐다가 활성화되죠. 그때마다 계속 실행되는 녀석입니다. 우선 실행 순서의 차이죠. 이 녀석은 뭐 비활성화, 활성화 관계없이 한번 실행하고 더 이상 이제 awake는 호출이 안 됩니다. 이 녀석은 이제 계속 호출이 되겠죠. 활성화 할 때마다. 그리고 이거랑 또 비슷한 녀석이 있는데 on enable 이게 있습니다. 자, 이 on enable 이것도 매번 활성화가 되면은 실행합니다. 이거랑 뭔 차이냐? 거의 비슷하지 않습니까? 근데 차이가 있습니다. 이 녀석은 이제 coroutine이 실행 불가능해요. coroutine 실행 불가능. 반면에 start는 coroutine이 실행됩니다. 이게 용도에 따라 쓰면 되겠죠. 자, 전체적인 흐름은 awake 다음에 on enable start가 실행되는데 이 두 녀석은 비활성화했다가 활성화시키면 다시 호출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 녀석은 호출이 안되고 coroutine이, start는 coroutine 호출할 수 있습니다. 각각 용도에 따라 구분해서 쓰면 되겠죠. Singleton은 객체가 생성될 때 최초로 실행하면 되기 때문에 저희는 awake에다가 쓸 겁니다. 자, 나머지 지워주고. 자, 이 awake에다가 뭘 쓸 거냐? 일단 객체부터, 아니, 변수부터 하나 선언해 보죠. 그 singleton에 필요한 객체, 아, 변수, instance. 자기 자신을, 사운드 매니저, 자기 자신을 instance로 만드는 겁니다. Static, 어디서든 접근 가능하고 공유 자원으로 쓰는 겁니다. 그리고 public, 다른 데서 호출이 가능하고. Static이랑 이거 좀 예전에 설명했었죠. 자, 어쨌든 이 instance 변수 어떻게 할 거냐? 최초 실행 시 자기 자신을 넣어줍니다. 지금 선언만 했기 때문에 껍데기죠. 껍데기에다가 자기 자신을 넣어줘서 채워주는 거예요. 이때 저희는 조건문을 비교해서 넣어줄 겁니다. 이 instance가 null이다. 아무것도 없다. 그럼 이 내용을 실행합니다. 즉 처음 실행하면은 awake가 호출되겠죠. 그때 조건문을 비교합니다. 당연히 등기 아무것도 없겠죠. Instance엔 선언만 했으니까. 그때 이제 instance에 this를 넣어줘서 채워줍니다. 자, 이제 null이 아닐 경우가 있겠죠. 이때는 파괴시킬 거예요. Destroy this game object. 자, 처음 호출했으면 instance에 this가 차겠죠. 그러다 다른 씬 갔다가 다시 원래 씬으로 돌아오면 사운드 매니저 하나 더 생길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 또 awake가 실행되겠죠. 그때 조건문을 비교할 겁니다. 자, 하지만 저희가 static으로 선언했기 때문에 instance는 이미 null이 아니죠. 자기 자신을 넣었으니까. 그래서 null이 아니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건 살려주고 새로 만들어진 건 파괴됩니다. 기존에 있던 건 awake가 실행 안 된다 그랬죠. 새로 만들어진 이 사운드 매니저가 awake를 실행하면서 조건 분기를 비교하고 null이 아니기 때문에 파괴시키는 겁니다.
자, 이제 다른 씬으로 이동할 때 파괴시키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파괴시키지 말라는 don't destroy on load를 넣을 겁니다. 게임 object, 자기 자신을. 자, 이렇게 주면 되겠습니다. this는 꼭 쓰지 않아도 되겠죠. 보기 편하게 있는 거니까. 자, 이게 기본적인 singleton화입니다. 딱 한 개만 유지시키기 위한 singleton화. 물론 딱 한 개 말고 n개로 유지시킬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n개에 맞는 그 로직을 짜야겠죠. 근데 보통 singleton은 한 개 있을 때 보통 이제 쓰기 때문에 저는 한 개로 예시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걸로 사용할 거고요. 자, 이 singleton, 이 awaken은 좀 보기가 싫죠? 좀 안 가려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사용하는 기능이 있는데, region singleton, 그리고 이제 이 끝나는 부분에다가 end region singleton을 쓰게 되면은 이 부분을 가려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저희는 필요한 부분만 볼 수 있겠죠. Singleton은 굳이 볼 수가 없죠. 볼 필요가 없죠. 딱히 수정할 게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singleton 디자인 패턴을 완성시켰습니다. 자, 이제 singleton화 구현도 했으니까 이제 필요한 변수도 선언해 봅시다. public audio source. 그 음악과 관련된 사운드 매니저인 만큼 mp3 플레이어가 있어야겠죠. 그리고 이걸 배열로 만들어 줄 겁니다. 효과음은 동시에 여러 개가 재생될 수 있죠. 폭탄 소리, 총소리, 발소리, 뭐 괴물소리. 그래서 동시에 재생할 수 있기 위해서 배열로 만들었습니다. Audio source effect로 합시다. Effect를 관리하는 mp3 플레이어. Public audio source 하나 더 만들어 줄 거예요. 이 녀석은 브금을 재생시키기 위한 audio source. 브금은 굳이 여러 개가 필요 없겠죠. 하나만 재생하면 되니까. 자, 이제 mp3 플레이어를 만들었으니까 mp3도 있어야 됩니다. 물론 여기서 바로 public audio clip 해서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렇게 하지 않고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줄 겁니다. 클래스. 자, public class sound. 이 사운드 클래스에 MonoBehaviour 안 붙였죠. 이 사운드는 component를 추가할 수 없습니다. 다른 객체에. MonoBehaviour이 붙은 것만 component에 추가할 수 있어요. 아, 객체에 component를 추가할 수 있어요. 그럼 이 사운드를 어떻게 쓰느냐? 이 클래스를 가져다 쓰는 겁니다. 타입으로. 아니, 클래스 아니, 사운드. 이런 식으로 가져다 쓰는 거예요. 이 안에 내용을 변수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운드 클래스 안에 뭘 넣어줄 거냐? String, 뭐 public도 넣어줘야죠. name, 곡의 이름이 정도가 되겠군요. 그리고 public audio clip, 여기다가 넣어줄 겁니다. 클립을. 곡. 이제 이 사운드 클래스를 가져다 쓰면 되겠죠. 자, 그래서 public sound. 사운드는 여러 개가 있죠. 그래서 배열로 만들어줍니다. Effect sounds. 브금도 있겠죠. Sounds. 얘는 브금 사운드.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브금도 여러 개가 있으니까 여러 개의 배열로 만들어줘서 집어넣고 그 중에 하나 여기다 재생시키면 됩니다. 효과음은 이 배열에다가 막 넣었으면 되고, 이렇게 해서 일단 변수 선언을 끝났고 업데이트는 필요 없기 때문에 지워준 다음에 호출될 때만 사운드를 재생시킬 수 있게 저희는 함수를 짜도록 하겠습니다. Public void play sound effect 라는 이름으로 함수 하나 만들어 줍시다. 넘어오는 파라미터로 string 값 넘어올 수 있게 만들어주고 이 이름이 넘어오면 이 이름과 일치하는 사운드 안에 있는 이 이름을 찾고 일치한 게 있다. 그럼 이 클립을 오디오 소스에 넣어서 재생시킬 겁니다. 반복문이 필요하겠죠. 사운드는 여러 개니까 이 사운드 안에 일치하는 이름이 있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자, for문하고 탭 두 번 누르면, 자, for문하고 탭 두 번 누르면 자동 완성되죠. 자, 이 effect sound 이걸 복사해서 length 비교합시다. 사운드 개수만큼 반복시키는 거죠. 여기서 이제 조건문, 저 넘어온 파라미터 이것과 effect sounds의 i번째 배열 안에 있는 name과 일치할 경우 재생시키면 되겠죠. 일치한 게 있으니까. 없다면은 나중에 이제 오류를 띄워야겠죠. 자, 일치한 게 있다. 그럼 재생시켜야 되는데 저희가 이걸 배열로 만들었죠. 재생 중인 거는 재생시키게 내버려 두고 재생 중이지 않은 오디오 소스를 찾아서 재생시켜야 됩니다. 중간에 흐름이 잘리지 않게. 그래서 또 이제 for문을 돌릴 거예요. 재생 중이지 않은 오디오 소스를 찾기 위해서. 자, 또 탭키 두 번. 이번에 audio source effect, audio source 이 녀석을 복사해서 넣어줍시다. Length. I가 아니라 이번에 J로 합시다. 중복되니까. J. 자, 이제 조건 분기를 비교해야겠죠. 자, audio source effect의 배열 J번째가 재생 중이라면 true가 반환됩니다. is playing. 하지만 저희는 재생 중이지 않는 걸 찾고 있기 때문에 not을 붙여줍시다. 그렇게 되면 재생 중이지 않은 녀석만 이 조건문에 걸리게 되겠죠. 자, 그럴 때 이 J번째에다가 곡을 교체해줍니다. 어떤 걸로? 이미 이 조건에 걸친 녀석으로 effect i번째의 클립으로. 이렇게 되면은 오디오 소스에 J번째 오디오 소스에 이 클립이 들어가게 되겠죠. 파라미터 name과 일치한 이 이름의 사운드의 클립.
잘 들어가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재생시켜야겠죠. 이 오디오 소스 effect J번째를 재생시킵니다. 플레이. 재생시켰으니까 더 이상 for문 돌릴 필요가 없게 되겠죠. 그럼 이제 끝내줍니다. Return. 이 함수 자체를 끝내버리는 거예요. Return 해가지고. 이미 재생시켰는데 굳이 또 for문 돌릴 필요가 없게 되겠죠. 자, 그런데 이 조건문에 걸리지 않고 for문을 끝까지 돌았는데도 걸리는 게 없다. 그럼 이 for문을 빠져나오겠죠. 이때 debug를 띄워줍시다. 모든 가용 오디오 소스가 사용 중입니다. 라고 띄워줍니다. 이 debug가 띄었다는 거는, 이 debug, 이 로그가 찍혔다는 거는 모든 오디오 소스가 사용 중이라는 뜻이죠. 그러면 이제 기존 5개 쓰고 있었다. 그럼 7개로 늘려주면 될 겁니다. 그리고 return 시켜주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for문이 있죠. 이 for문 도는데 이 for문 돌 때 이 조건문에 만족하는 게 하나도 없다. 그렇다는 건 등록된 사운드가 없다는 뜻이죠. 이때 debug를 또 띄워줍시다. Debug. 자, 파라미터로 넘어온 이 곡의 이름이 사운드가 사운드 매니저에 등록되지 않았습니다. 이 로그를 하나 띄워주죠. 이 로그가 띄었으면 사운드 매니저에 등록된 사운드가 없다는 뜻이죠. 혹은 이름을 틀렸거나 잘못된 이름을 넣었거나 이 파라미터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곡 재생시키는 거 하나 구현해 보았고 곡 멈추는 것도 하나 알아봐야겠죠. Public void stop all se, 모든 효과음 재생 취소죠. 반복문으로 돌려줍시다. 탭키 두 번 눌러서 자동 완성 시켜주고 복사합시다. 재생 중인 오디오 소스 너무 기니까 여기다 넣어주고 length 오디오 소스 개수만큼 반복시켜주는데 그 오디오 소스의 i번째를 전부 스톱시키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이걸 호출하면 재생 중이던 모든 효과음은 정지될 거예요. 반대로 특정한 곡만 재생 멈추고 싶을 때가 있죠. 그래서 이제 또 하나 만들어 줄 건데 그걸 위해서 이제 변수가 하나 더 필요합니다. Public string 배열 play sound name. 자, 이 play sound name을 여기다 또 넣어줘야겠죠. 재생 중이니까 J번째다가 넣어줍시다. 저 effect sound i번째의 이름을, 효과음의 이름을 이 string에다 넣어준 겁니다. J번째인 이유는 오디오 소스랑 일치시켜야 됩니다. 재생 중인 오디오 소스가 있으면 그 재생 중인 오디오 소스와 이름이 일치시키는 거예요.
자, 이때 또 이제 public 하나 만들어 줍시다. 함수를 void stop se, 넘어오는 파라미터로 string 값 name, 또 for문 돌려야겠죠. 자, 이거랑 비슷하기 때문에 이걸 복사합시다. 차이점은 모두 멈추는 게 아니라 조건부기를 통해서 play sound name의 j번째와 i번째와 이 name이 1창에 있다. 그러면 그것만 멈추면 되겠죠. 자, 중괄호 넣어서 안에다 넣어줍시다. 그리고 이제 return 해가지고 끝냅시다. Return. Break를 합시다. 브레이크. 끝내는 게 아니라 return을 하면 아예 끝나니까 브레이크를 해서 이 for문 밖으로 빠져나올 수 있게 하고 여기다 debug를 띄웁시다. 재생 중인 플러스 name 플러스 사운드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Debug 보면은 아, 이미 이런 재생 중인 효과음이 없구나, 혹은 내가 이 이름을 잘못 넣었구나 알 수 있겠죠. 그 개발자 측에서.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효과음 사운드 재생 알아보았습니다. 브금도 이런 식으로 똑같이 해주면 되겠죠. 다만 이제 브금은 좀 더 단순하겠죠. 브금 오디오 소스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굳이 재생 중인 거 찾을 필요가 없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아직 미완성이지만 일단 이 사운드 매니저를 이 사운드 매니저 객체에다가 추가해 보겠습니다. 사운드 매니저 추가했더니 오디오 소스 그리고 브금 넣으라고 나와 있죠. 여기다가 이제 오디오 소스를 개수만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너무 크니까 이거 카피, 오디오 소스 한 7개만 넣을게요. 자, 마지막 오디오 소스는 브금으로 씁시다. 그리고 다른 것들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잘 들어갔는지 모르겠네. 자, 세 번째 거. 아, 잘못 넣었네. 세 번째 거 넣어주고, 네 번째 거 넣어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이제 잘 들어갔네요. 이제 0부터 5까지는 효과음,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그 브금입니다. 자, play sound name 이것도 하나 있죠. 이것도 6으로 해주면 되겠죠. 그럼 이게 자동으로 채워지겠죠. 자, 이제 그런데 저희가 사운드를 등록해야 되겠죠. 이 사운드 이름과 클립 이런 식으로 만들었는데 뜨지가 않고 있어요, inspector 창에. 그 이유가, 자, 여기다가 이제 System Serializable 해줘야 됩니다. 데이터 직렬화인데 이걸 해줘야 이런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이거 매번 inspector 창에 private을 했을 때 강제로 띄우는 게 있었죠. Serializable field 직렬화인데 이 클래스를 또 직렬화 시키는 겁니다. 클래스 자체를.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자연스럽게 inspector 창에 등장하게 됩니다. 뭐 나중에 저장할 때도 쓰긴 하는데 어쨌든 데이터를 직렬화하면 inspector 창에 뜬다는 거. 자, 저장하고 save하고 컴파일. 자, 컴파일이 끝났더니 이런 식으로 두 개의 사운드가 생겼습니다. 배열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지정할 수 있죠, 개수를. 그리고 클래스 안에 저는 name과 클립을 만들었습니다. 그랬더니 두 개가 이렇게 잘 뜨고 있죠. 각 배열 하나마다 두 개의 변수가 들어있는 겁니다. 저희는 여기다가 이제 갖다 쓰면 돼요. 자, 저희는 임시로 지난번 시간에 실습으로 여기다가 소리 두 개를 재생시켰죠. 타격 소리와 부서지는 소리, 그거를 사운드 매니저에서 관리하게 만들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pickaxe strike로 합시다. 두 번째 이름은 rock destroy라 할까요? 여기 또 앞에 대문자로 통일시켜줘야 되니까. 그리고 이 pickaxe strike에 맞는 이 사운드를 넣어줍니다. 클립 안에다가. 그리고 rock 부서지는 소리는 여기다가. 자, 이렇게 해서 두 개의 곡을 등록시켰고 이제 재생시켜야겠죠. 이 rock으로 돌아가서 스크립트를 좀 수정해 줍시다. 지금 여기다 이렇게 저희가 직접 넣었었죠. Rock으로 돌아가서 이 오디오 소스들을 전부 다 지워줍니다. 대신에 저희는 이것도 지워주고, 대신에 저희는 string만 받을 거예요. 자, serializable, serialize field, private string, strike sound, 그리고 serialize field, private string, destroy sound. 그리고 이 두 개를 재생시킬 거예요. mining 할 때마다 사운드 매니저, 저희가 instance static으로 만들었죠. 전부 다 쓸 수 있게 됩니다. 여기 있는 거. Instance.play se 여기다가 파라미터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알아서 재생하겠죠, 사운드 매니저에서. 그리고 파괴됐을 때는 destroy sound. 이렇게 하면 아주 간단하게 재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모든 바위마다 오디오 소스가 들어가지 않죠. String만 있으면 됩니다. 자, save하고 여기다가 필요한 사운드 이름 해줍시다. Save, 컴파일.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제 여기다 이제 또 뜨겠죠. 컴파일 끝나면 string 두 개 넣으라고.
자, 컴파일이 끝나면은 그 값을 채워 넣읍시다. Strike, pickaxe strike였죠. 철자 틀렸는데 strike. 이거는 rock destroy였을 겁니다. 이렇게 되면 사운드 매니저에 있는 이 두 개의 이름과 일치한 게 있으면 그 클립을 오디오 소스에 넣어서 재생시키겠죠. 자, 한번 테스트로 실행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저희가 오디오 소스를 안 지었군요. Rock에. Rock 오디오 소스부터 지워줍시다. 아, 그리고 이거 apply 눌러서 다른 rock에다가도 적용되게 만들읍시다. 이 prefab의 장점이 하나의 객체를 수정한 다음에 apply 누르면 다른 객체까지 다 수정이 돼요. 다시 플레이. 자, 이제 또 이걸로 내리 찍으면 소리가 들리겠죠. 자, 이렇게 잘 들리고 있습니다. 부서졌을 때도. 이런 식으로 저희는 사운드 매니저를 만들어서 쉽게 관리할 수 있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모든 객체마다 오디오 소스 넣고 오디오 클립 넣고 이런 식으로 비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게 아니라 자주 쓰이는 사운드는 이 사운드 매니저에서 곡을 등록하고 다른 데서 호출하는 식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제 다 테스트 끝났으니까 짜잘한 것도 좀 수정해 봅시다. 사운드 매니저 돌아와서 저희는 이 play sound name의 배열을 저희가 직접 숫자로 썼죠. 6 이런 식으로. 이게 아니라 오디오 소스 개수만큼 자동으로 숫자가 일치되게 만들어 볼게요. 뭐 아주 간단한데 이거는 private void start, 시작하자마자 이거 개수 정해지는 거니까 뭐 private 굳이 있으나 마나고, 여기다가 play sound name 배열 개수를 생성시켜 줍니다. String 배열 6. 근데 6이 저희가 6이라 썼지 8개가 될 수도 있으니까 상수가 아니라 이 effect, 오디오 소스 effect의 개수만큼 생성시키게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되면 게임 시작할 때 자동으로 이 오디오 소스의 개수와 string 배열 개수가 일치되겠죠. 자, 다시 컴파일, save하고 컴파일. 지금 저희가 6으로 했는데 일단 0으로 바꿔줍시다, 이거. 그리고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지금 여기서는 지금 플레이하기 전이라서 변화가 없겠지만 실행하면 이 play sound name 배열의 개수가 오디오 소스 effect의 개수와 똑같아질 겁니다. 자, 보다시피 생겼죠. 그리고 이제 내리 찍었더니 여기 pickaxe strike가 등록되었죠. 첫 번째 재생되었다는 뜻이니까. 부셔졌더니 이거 재생 다음으로 destroy가 재생되었죠. 중복 실행을 피하기 위해 다른 오디오 소스가 사용됐다는 뜻입니다. 0번째 오디오 소스가 사용된 거고 첫 번째 오디오 소스가 사용된 거예요. 다시 이렇게 또 하면은 뭐 변화 없죠. 여기까지는.
만약에 이 상태에서 발걸음 소리가 들린다. 그럼 0, 1 이게 계속 바뀔 겁니다. 순서가 재생 중인 게 다르기 때문에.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저희는 오디오 소스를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운드 매니저 기본적인 전체적인 틀은 전부 다 다뤄보았습니다. 나머지 그 배경, 음악 이런 것들은 사운드 매니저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이 비슷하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럼 단순 노동 반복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럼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케이디였습니다. 다음 강좌에서 뵙겠습니다.